행주대교요. 자, 이리 넘어가면 이제 고양시. 아니요, 다시 이리 가요. 여기서 잠깐 그러는데 한 오 분만 쉬었다 가면 되잖아요.
여기까지 왔는데?
뭐 아니, 저쪽 가면은 뭐 아무것도 없는데. 나 출출한데.
출출하다고?
응.
가면 편의점 없을까? 그 가게 있는데 그 막 그런 거 있지 않았을까?
형님, 우리 저번에 가봤잖아요, 형님.
가게 없었나?
없어도 우리 욕만 하다 왔잖아요.
식당도 없었나?
식당 찾으러 갔다가 돌아왔잖아요, 형님.
그랬나?
예.
아니면 아까 그 한강에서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거 어때요?
어디?
반대쪽으로. 그 한강대교 쪽으로.
그러니까 아까 거기 우리 쉬었던데.
예, 그 아까 저, 저 처음에 만난 곳 있잖아요.
그래, 거기서 저기 여의도 시민공원 쪽으로 가다 보면 거기 편의점 많아, 거기는.
예, 그, 그쪽으로 가면 편의점이 그쪽이, 그쪽이 낫죠, 차라리.
거기는 씨발 막 이마트 막 홈플러스 다 있다, 거기.
어쩌라고?
형님 이쪽으로, 이쪽으로 가시려고, 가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.
이리 가자고?
<laughs>